오늘 학습할 내용은 1차 방정식입니다. 1차 방정식을 풀어라 라고 얘기를 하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될까 그거를 배우는 거예요. 자, 일단 1차 방정식이 뭐냐면 어떤 등식이 있을 때 여기 등호가 들어간 식을 등식이라고 그랬어요. 그랬을 때 우변에는 0만 놓고 나머지를 다 좌변으로 놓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좌변에 있는 식이 x에 대한 1차식이었다. 그러면 1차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요거는 등식이 아니라서 탈락. 이는 등식이 맞아요. 그러면 5x를 좌변으로 넘기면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4는 0 이렇게 됩니다. 아, 1차식이네. 2번은 맞습니다. 자, 요 x를 좌변으로 넘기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은 0. 이거는 요 항은 1차 항인데 이 항은 2차 항이에요. 그러면 요거는 2차식입니다. 요거는 2차 방정식이에요. 2차식이 되면 그 다음에 4번을 보시면 3x 플러스 6에다가 2x가 넘어오면 이항이 되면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를 좌변으로 이항하면 플러스 1은 0. 그러면 3x 마이너스 2x니까 x 상수항은 플러스 7은 0. 아, 요것도 1차식이네요. 그럼 요것도 1차 방정식 맞습니다. 좌변의 1차식, 등호, 우변의 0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는 전부 다 1차식이에요. 그리고 x가 들어가 있는 1차식이 양쪽에 있어요. 아이고, 취소. 1차, 아이고, 이렇게 안 써지냐. 1차식은 1차식 이렇게 돼 있는 거. 여기에서 좌변과 우변이 똑같으면, x항이 똑같으면 x항이 소거가 돼요. 등식의 성질에 의해서. 근데 이 좌변에 있는 x항과 우변에 있는 x항이 다르면, 여기 2번에서 x, 5x처럼 x항이 다르면 x가 살아남습니다. 그래서 정리했을 때 1차식이 됩니다. 여기도 보면 5x, 2x, x항이 다르죠? 요거는 1차 방정식입니다.
자, 해볼게요. 푸는 방법은 x가 최종적으로 x는 좌변에 있어야 되고 상수항 우변에 있어야 돼요. 그러면 x항은 좌변으로 몰고 상수항은 우변으로 몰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 5x에다가 이제 플러스 2x가 이항이 되면 마이너스 2x, 이항할 땐 플러스는 마이너스로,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그 다음에 11에다가 마이너스 4는 플러스 4로. 그러면 3x는 15가 되니까 양변을 3으로 나누게 되면 x는 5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하시면 돼요. 결과적으로 x가 얼마인지가 나오면 되는 겁니다. 자, 문제 2번에 3번하고 4번을 한번 볼게요. 자, x항은 좌변으로, 상수항은 우변으로. 3x, 자꾸 닿네. 어떻게 해야 되지? 3x, 어이씨, 오늘 영상이 안 좋네요. 3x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5가 있는데 마이너스 8이 플러스 8로 오네. 그러면 3x 빼기 2x는 x가 되고요. 마이너스 5 더하기 8은 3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5x 플러스 x가 되겠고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4가 되겠네요. 그러면 6x는 마이너스 24, 양변을 6으로 나눠주면 x는 마이너스 6, no, 마이너스 4가 되겠습니다. 자, 괄호가 있는 것도 똑같아요. 괄호 풀어갖고 하면 돼요. 좌변에 있는 괄호를 분배 법칙에 의해서 전개를 하는 거죠. 그러면 마이너스 3x 플러스 9는 2x 마이너스 1. 이거 어떻게 전개하는지 모르겠다라는 학생들은 빨리 앞에 단원, 문자화식 단원 공부 다시 해야 됩니다. 모르면 학교로 찾아오세요. 자, 이항하면 플러스 2x가 마이너스 2x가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에서 플러스 9는 마이너스 9로 이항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5x는 마이너스 10, x는 마마는 뿔뿔 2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푸는 거예요. 여기 문제 3번 여러분들이 한번 스스로 연습을 해보세요. 답 뒤에 나와 있으니까. 지금 오늘 할 내용은 여러 가지 모양의 1차 방정식들을 어떻게 푸는지 선생님이 설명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예제만 풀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첫 번째는 간단한 유형, 두 번째는 괄호가 있어서 전개해야 하는 유형, 세 번째는 소수점이 있는 유형입니다. 그러면 소수점 아래 한 자리까지 나와 있으면 10을 곱하시고 두 자리까지 나와 있으면 100을 곱해서 소수점을 먼저 없애는 겁니다. 양변에 10을 먼저 곱하시면 3x 마이너스 1에도 꼭 10을 곱해서 마이너스 10으로 바꿔줘야 된다는 거. 0.1은 1x, 1x는 x라고 쓰면 되고요. 다 해놓고 여기까지 와서 얘를 10을 안 곱하면 안 되겠지? 더하기 2. 그러면 3x 마이너스 x는 2 더하기 10이 되므로 이항한 거예요. 2x는 12, x는 양변 약분해서 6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문제 4번도 여러분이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분수가 나오는 유형입니다. 분수가 나오면 분모에 최소 공배수를 곱해서 분모를 없애줍니다. 9, 6, 3, 18을 곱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9, 2, 18이니까 2x 꼭 여기다가 마이너스 1에다가도 꼭 곱해야 된다는 거. 마이너스 18, 요거 안 곱하는 학생 진짜 많아요. 6, 3, 18, 3x, 3, 6, 18, 6이니까 마이너스 12. 이항을 하면요. 2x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2 더하기 18. 그러면 마이너스 x는 6. 따라서 양변에 마이너스 1을 곱하면 x는 마이너스 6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1차 방정식의 풀이법입니다. 그 다음 단원은 1차 방정식의 활용이에요. 여기 들어가면 여러분이 식을 직접 만들어야 돼요. 이런 문장제 문제가 나오는 부분인데 이거 하기 전에 1차 방정식 푸는 거 연습 충분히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런 유형들, 여러 가지 유형들 1차 방정식의 풀이 연습을 많이 해갖고 오세요. 아시겠죠?